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하스스톤 전장을 해볼 거예요. 원래는 컴퓨터로 그냥 유튜브 보면서 하는데 <laughs> 지금 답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 컴퓨터가 바닥에 있거든요. 책상을 갖다 버려서 월요일날 온대요. 최근에 제가 했던 거 보면은 뭐 멀록 덱으로 했다가 이렇게 센 덱인데 상대편은 더 센 덱이어서 졌고요. 이거는 그냥 진짜 우주짬뽕 악마 덱해서 이겼고요. 티켓투스 개꿀. 얘는 진짜 포텐 터져서 이길 뻔한 직전에 죽어버렸고요. 얘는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늦게 조합이 망쳐서 망했고, 얘는 뭔 뻘짓거리 하다 망해버렸어요. 네. 어, 이런 식으로 재밌게 놀고 있고요. 바로 한 판 해보겠습니다. 어, 하스스톤 전장은 지금 그리고 뭐 승리인가 사등 아닌가 천벌하는 거, 그거 말고는 업적은 다 깼고요. 네, 전장 기준만 그냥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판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좀 지겨워서. 잣됐네. 아, 이거 미워해서 미안해요. 음... 야수덱으로 얘를 해도 나쁘지 않은데, 음... 밀하우스도 재밌고, 얘는 솔직히 별로 안 좋고요. 얘는 기계덱이 있을 때가 엄청 좋긴 좋아요. 아니야, 얘 야수도 좋은데 이 방패도 있네. 방패도가 높을수록 조금 약할 수 있거든요. 솔직히 무난한 건 지금 무클라도 나쁘지 않고, 얘를 해서 좀 후반까지 노려볼 수 있는데, 이번에 안전하게 무클라 가보겠습니다. 별로 안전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번 판은 저도 잘 몰라요, 어떻게 될지. 괜찮은데? 어, 상대편 나갔다. 하나 팔고? 오, 이게, 이게 많이 떠야 이득이에요. 이것도 좋지만 이게 많이 떠야 돼요. 가급적이면 이것만 좀 쓰다가 이거는 손에 모아두면 좋거든요. 그래서 좀 막 이런 능력이 있어요. 내가 보유한 뭐 생명력만큼 뭐 다른 애한테 내가 죽을 때 이제 생명력을 부여하는 이런 걸 때 써도 좋고, 조금 이제 스탯 올린 애들을 조금 고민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더러운 조지가 있네요. 조지 워싱턴. 미안합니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음... 별로 상황이 안 좋은데 저 레벨업 했네? 멀록이네요. 멀록이면은 저는 가급적이면 이걸 빨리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승리를 위해서 요 놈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확고히 이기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 쓰고요. 우와! 운이 좋은데? 저게 왕 바나나 확률이 후져서 무클랑 안 좋았는데 이러면 쌉쌀하죠? 괜찮은데? 하나만 더 먹어라. 이러면 죽을 일은 없겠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한방 컷? 나한테 점수 안 주겠다는 거죠. 얘가 빨리 나와야 내가 초반에 필드 장악하고 레벨업을 좀 빨리 할 수 있어요. 이번에 레벨업 해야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음... 일단 이거를 먹고 볼까? 음, 왕바나나가 많이 떴네. 하, 됐다.
하수인을 활용하는 게 좋겠군요.
쓸만한 거 없고. 하나 정도는 좀 이렇게 키워놔도 좋아요. <clears throat> 빨리 이겨야 되니까 하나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아직 길냥이는 하나 정도 키우면 야수덱으로 할 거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빨리 얘가 나와야 내가 어떻게든 편하거든요. 음. 일부러 일일 바나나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이럴 줄 알았어. 씨. 오, 씨, 하필이면 저걸 치냐. 오, 다행이다. 다행이네요. 이러면 점수 많이 먹고 이득이네. 아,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아쉽다. 다음 턴이면 나올 것 같아요. 이번 턴에는 아끼지 말고 유닛을 사야죠. 근데 살 게 없네. 오케이. 깨굴 깨굴. 왕 큰 거 하나 나왔네. 음, 이 정도면은 이기지 않을까요? 근데 얘가 지금 삼 렙업에 지금 가시멧돼지 둘이네. 뭐가 나왔으려나? 깃발하고, 깃발하는 가시멧돼지랑 그 성장, 폭풍 성장하는 거 나오면 곤란한데. 이번 턴에 얘가 나와야 좋거든요. 미친 원숭이.
그래야지 내가 이제 팍팍 성장하면서 한두 마리씩 뽑으면 되니까. 일단 제 목표는 사 레벨 찍어서 히드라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요런 캐릭터가 보통 이제 한 대를 때리면 하나만 때릴 수 있는데, 이렇게 두 명을, 그러니까 동시에 세 명을 때릴 수 있는 애가 있어요. 걔한테 요 바나나 다 먹이면은 이제 개세지거든요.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하, 저거구나. 무조건 이겼네요. 아니구나. 질 수도 있네. 아니네. 이겼네요. 개꼬. 우리 야수 나왔고요. 이제 my turn. <clears throat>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음, 얘를 하나 쓰고 싶은데 아니다. 바나나 하나 먹을래? 칠 되고 나머지 좀 아낍시다. 야수 얘 하나 키우면 좋긴 하거든요. 초반에 고민 좀 해볼게요. 하나 잠글까? 다음 턴에는 필드를 한번 꽉 채우고, 아니다, 다음 턴에 렙업 할게요. 렙업하고 다음 턴에 좀 두드려 맞더라도 레벨업하고 이제 히드라 찾을 겁니다. 히드라 어차피 딱 코스트 되니까 하나만 더 먹자. 안전하게 이기기 위해.
계속하시죠.
좀 힘들겠는데? 아니, 이기겠구나. 이겼다. 좀 잘 못 치는데? 어차피 이겼어요. 난 이겼고. 지금 몇 연승이야 지금? 삼 연승 중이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바나나 먹고. 왕 바나나 왜 이렇게 안 뜨냐? 초반에 운이 좋았던 거구나. 얘 지금 최후의 결전 이거 버프가 한 번도 안 된 거야? 이거 어떻게 살았던 거야 이거? 이제 조심해야 돼서 이제는 안 쓸게요 그냥. 그러니까 질 거 감안하고 할게요.
이제는 다음 턴에 이제 야수만 골라서 풀 필드 만들면 되죠. 아마 두 마리 살 것 같아요. 두 마리 사고 히드라 나오면 좋겠다. 그럼 이제 게임 거의 터지거든요. 히드라 보여드리고 싶네. 이 돌게임이 전장이 참 밸런스가 좀 나쁘지 않아요. 진짜 초창기 예전에는 진짜 밸런스가 가시멧돼지가 전멸시켰을 때도 있고 너무 많은데 재밌습니다. 내 캐릭터 얘 원래 진짜 개똥이었는데 나쁘지 않아졌네. 초반에 이제 왕빨 하나가 좀 잘 뜬 게 좀 승리의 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 등은 힘들겠는데 어느 정도 순위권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씨, 잣됐네. 왼쪽 잘했어. 아쉽네요. 이길 수 있, 이기는 게 적어도 비길 수 있었는데 뻘짓거리를 해가지고.
패배해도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이거는 얘 하나 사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음, 얘도 좋거든요. 일단 삽시다. 히드라, 히드라가 죽어도 안 나오네. 얘는 솔직히 파는 게 이득이거든요. 일단 내비둡시다. 어떨지 모르니까. 그리고 우리 얘한테 하나만 더 명기고, 아니야, 이 정도면 풀 필드 나온다. 얘가 뭐냐면은 죽으면은 공격력만큼 쥐를 소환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어마어마하게 소환합니다. 지금 계속 이거 손에 들고 있는 이유는 하루빨리 이제 히드라 만나면은 걔를 이제 빨리 막 폭풍 성장시키려고 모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얘가 가장 현명하게 하는 거는 얘가 이제 죽음의 메아리 능력을 발동시킬 수 있는데 요거를 발동시키면 가장 베스트죠. 근데 항상 인생은 내 마음대로 안 되죠. 봅시다 한번. 야, 너 이거 하나 먹어라. 세질 것 같아. 이게 과연 좋은 선택이었을지 결과로 보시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씨, 뭐야 저거. 씨, 리분이 지금 왜 있어 저거. 좀 무서워. 와, 진짜 제일 똥 같은 거 떴네.
망한 것 같은데? 오씨, 잣됐는데? 아, 왼쪽 치지, 씨. 제발. 안돼! 무승부네? 아니, 이겼다 이건. 나이스. 다행히도 이겼네요. 죽방 펀치! 이래서 쥐가 좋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음... 얘 하나 사주고. 아, 쥐를 하나 더 산다? 좋은 선택이 아닌데. 쥐를 하나 더 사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닌데. 히드라 찾읍시다. 지금 베스트는 얘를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건 너무 중매가 많아져서 싫습니다. 잣됐네. 여기서는 아, 히드라가 안 뜨냐? 얘랑 동렙인 야수인데 왜 이렇게 안 뜨죠? 딴 거에다 투자하면 어차피 나중 가면 얘를 버려야 되거든요. 이 쥐떼는 하이엔드급에서는 잘 안 써서 얘랑은 좀 좋지만, 근데 얘도 좋은데 죽어야 좋거든요. 근데 죽을 가능성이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어서. 당분간 이거 용병으로 하, 얘 쓰는 게 지금 제일 센데. 예, 제일 센 거 씁시다 그냥. 씨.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어떡하겠어. 이분의 일의 확률이니까 이 둘 중 하나만 발동되면 좋겠네요. 이렇게 하고 얘를 빨리 죽여야겠다. 아까 그 뭐야, 누구야, 얘가 썼던 그 리븐이 떠야 야수덱은 좋거든요.
이대로 계속하시죠.
봅시다 한번. 와씨, 멀록덱 이기려면은 히드라 빨리 떠야 되는데. 나쁘지 않... 아이씨, 쥐새끼 저거 진짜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돼. 나쁘지 않아요 지금. 나쁘지 않고. 나이스, 잘 치웠다. 오구오구 좋아. 이거는 뭐 잘 쳐야 되는데 리븐이 없으니까 뭐 딜만 줄이고 끝날 것 같아요. 저 개구리도 원래 사기였었는데 너프 당했죠.
돌아오셨군요.
음, 오케이. 지금은 솔직히 렙업 하는 게 좋은데 리븐 찾읍시다 그냥. 뭐지 이건?
이거 하나 사고. 어, 이거 좋다. 이러면 얘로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거 고민되네. 어제 얘도 후반 가면 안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얘를 뽑아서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리븐! 미친 진짜. 아, 미안합니다. 너무 기쁘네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진짜 너무 안 뜬다. 이제 슬슬 골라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내 방패는 아르거스.
어, 잘못 눌렀다. 씨.
분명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킹 받네. 뭐야. 음, 나쁘지 않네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너 좌측에 있는 두 개는 잡아줄 거지? 됐다. 이 정도면은 많이 딜 줄였어. 아, 제발. 야, 이거 사등도 못 가겠는데? 야, 히드라 왜 이렇게 안 떠? 미쳤나봐, 이 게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레벨을 올려야지. 꽁으로 주는 기회인데. 어, 왜 이렇게 안 뜨지? <laughs> 와, 이거 씨, 멀록대 까고 싶다 지금. 씨, 불안도 있는데. 아니, 지금 문제가 안 떠요. 야수 누구 얼마나 가는데. 히드라 하나만 뜨면 지금 내가 다 발라버릴 상황인데. 일단 참아야지. 지금. 지금 써봤자 손해니까. 다음 턴에 무조건 히드라를 찾든가 뭐든지 해야겠어요. 이러다 죽게 생겼어. 리븐이라도 떠야 되는데 지금. 얘 슬슬 얘랑 얘랑 최소한 얘네 둘을 슬슬 버리든가 얘를 버리든가 해야 돼요. 개구리는 솔직히 잘 쓰려면 얘를 계속 모아야 되는데 얘 쓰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최소한의 조건은 지금 맞춰놔서 봅시다. 지금 내 플랜이 망가지고 있어요. 그럼 봐야지. 야수덱에 지금 어느 정도 틀은 마련했으니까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빠르게 이기고 넘어갑시다. 나한테 시간이 남아 돌지. 히드라 하나만 주라. 와, 지금 두 명 죽었네. 꿀 빨았네. 나왔다. 이걸 말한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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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안 나와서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심적인 고통을 네가 아시냐고요. 개세지죠? 너가 짱이다 이제. 오케이. 이걸 노렸다고. 이걸 기다렸다우. 음... 지금 얘라도 써야겠는데 진짜? 너무 안 좋은데? 상황이 안 좋아서 얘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얘 뭐야? 가시멧돼지? 가시멧돼지라 미리 한번 긁고 시작할게요. 미리 한번 긁고 얘 죽고 얘로 이제 계속 펌핑해서 버티는 용도. 그냥 얘, 얘 때문에 이제 버프가 막 생길 거거든요. 그걸로 이겨볼까 싶습니다. 지금 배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정령이나 이런 거였으면 똥 배치인데 아니니까 괜찮겠지 뭐. 아니 얘를 좀 이렇게 뺄까? 어차피 죽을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 미친 원숭이 덕분에 지금 히드라가 미쳤죠. 음. 진짜 이거 초반에 히드라 이거 이십, 이십만 떴으면 아 진짜 질 일이 일도 없었는데 쳤다 긁고 시작하면 세 마리 죽이고 시작하죠 거의. 얘 이제 첨보 같은 거 다 밀었을 거고. 봅시다. 아직 끝난 것도 아니니까. 이게 시작이야. 사 등 안에만 들면 어차피 승리라. 미치셨네 이거 지금 무슨 또라이 같은 게임이 다 있어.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그래도 빨리 죽여 다행이다. 저 광풍이거든요. 잘 맞아야 되거든. 잘 됐는데. 미친 히드라를 치지 않아? 이거 진 거 같은데요? 봅시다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겠어요. 미친 하필 저걸 치냐? 어? 아, 모르겠다. 와, 쓰레기같이 싸운다. 어, 이건 좋아. 제발 우측. 나이스. 살았다. 죽을 뻔했네. 씨. 잘못하면 죽을 뻔했는데 이겼습니다. 빨리 리븐이 떠야 돼. 어, 이겼다. 사 등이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음... 이제 쟤 지금 구울 하나 떠야지 버틸 것 같은데. 구울이라고 이제 죽으면은 전체 일 뎀 주는 놈, 요 놈이거든요. 요 놈 하나, 요 놈 하나 있으면 든든하죠. 저 더러운 애랑 싸울 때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그러면 버리기 이것밖에 없네. 이렇게 해서 떴다. 다음 턴에 이거 이제 뜨면은 살만하거든요. 죽음의, 아, 죽음의 메아리 효과 두 번 발동돼야 얘가 쓸만해져서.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이제 뭐 육 레벨에서 육 레벨 발견해 좀 쓸만한 거 뜨면 좀 덱이 완성됩니다. 얘만 있어도 숨통이 튀거든요. 근데 하나가 잘 안 떠가지고. 얘가 멀록이지. 멀록이니까 이걸 일단 첨보 다 까고 놀면 되겠다. 아, 근데 지금 스택, 엄-, 스택 엄청 쌓았으려나? 제발 사십 언더라. 그래야 잡는데.
계속하시죠.
다행히도 사십 언더네요. 나이스. 첨보 다 까고 뒤져 임마. 개꿀. 개이득. 앙키목지. 아직도 지금 승리를 낙담하기 힘들어서 봅시다. 제발. 나쁘지 않아. 좋아. 이겼네요. 골로 보내긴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뭐? 잘하면 골로 보내겠는데? 얘가 지금 강력한 우승 후보거든요? 아, 이 뎀 모자라. 얘는 뭔데 이렇게 세냐? 안 만나고 싶다. 젠장 만났네. 음, 망했네요. 일단 봅시다. 제발. 나왔다. 우리 까마귀.
수 있겠군요.
제발 떠라.
저라도 그걸 골라.
벨리르!
잣 같은 게임. 아, 예, 미안합니다 여러분. 욕을 해버렸네요. 저도 방울뱀하고 똑같은 육 렙인데 버프 주는 애가 있고 이거 소환한 놈이 있는데 이거 별로 안 좋거든요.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 아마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은데 끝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히드라를 지금 키운다? 하나 더? 가능성 있어. 근데 얘는 이제 드디어 이제 쓸모가 있어지려 하는데 씨, 버려야 되나? 지금 와서 히드라 하나 더 키우는 게 방법이긴 하거든요. 거의 모든 야수덱의 종결은 투히드라가 종결이에요. 근데 넘깁시다 그냥. 당장은 내가 자신이 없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미친 저 뭐야? 와씨. 안돼! 다행이다. 다행이다. 씨, 와, 잣될 뻔했다 진짜. 안돼! 아, 일댐! 진짜. 아, 열받아. 저 리븐만 살았어도 가능성이 있는데. 하, 리븐이 살았으면 가능성이 있긴 있거든요. 얘가 지금 이제 이 개구리 버프 계속 먹으면서 이걸 지금 두 배를 쌓았을 거니까. 지금은 하, 모르겠네요. 리븐이 살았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봐야 돼요. 나도 몰라요. 최대한 뭉쳐야 돼. 이길 수도 있어요. 아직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 우측 안 돼. 잘 싸워야 되거든요. 기회 그냥 날리면 안 되거든. 좀 많이 쌓인 애가 빨리 죽어줘야 되는데. 이건 지겠는데? 살 수 있나? 아, 미친듯이 못 싸우네. 우측을 때려야지 멍청아! 진짜 졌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씨. 아, 최소한 살 수는 있었는데 얘가 딱 때문에 죽었어. 어떻게 황금질풍이냐. 잘 막았는데 아쉽다. 그래도 뭐 순위 방어했으면 됐죠. 근데 최소한 이 등은 할 수 있는 느낌이었는데 좀 카드가 좀 잘 뜨면서 못 떠서 어, 이건 영상 올리기 힘들겠네요. 이거 일 등 했으면 진짜 올리기 영상각인데 아쉽게 사 등해서 뭐 일단 올릴지 말지 고민합시다. 그냥 뿅.